혹시 부부통령이라는 별명을 들어보셨나요? 대통령 다음 가는 권력자라는 뜻인데 놀랍게도 이 별명의 주인공은 정치인도 장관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대통령 경호를 담당하던 경찰 간부였죠. 천구백오십 년대 대통령 경호 책임자임에도 불구하고 온갖 월권에 권력을 남용했던 인물은 바로 곽영주였습니다. 그는 이승만 대통령의 총애를 받으며 칠 년 만에 최고위 경찰 계급까지 오르게 되지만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현대사의 어두운 그림자 곽영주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곽영주는 천구백이십사 년 일월 십일 경기도 이천에서 태어났죠. 당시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큰 체구와 우렁찬 목소리를 가진 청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경성공립직업학교 기계과를 졸업했는데 이 학교는 오늘날로 치면 중학교 수준의 교육기관이었죠. 그러니까 곽영주는 대학은커녕 고등학교 학력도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의 출세에 전혀 걸림돌이 되지 않았는데요. 일제강점기 말 그는 일본 제국 육군의 지원병으로 입대했고 하사관 계급까지 올랐죠. 당시 조선인이 일본군에서 하사관까지 올랐다는 것을 보면 많은 성과를 낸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찾아왔고 일본군 경력을 가진 많은 조선인들은 새로운 나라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아야 했는데 곽영주도 마찬가지였죠. 그렇게 이후 곽영주는 수도경찰학교에 입학해 경찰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졸업 후에는 구 일본 총독의 관사 경비 업무를 맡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그의 인생을 바꿀 운명적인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면서 일본 총독 관사는 대통령 관저인 경무대로 바뀌었던 것이죠. 곽영주는 그대로 경무대 경비 업무를 계속하게 되었고 이것이 그를 권력의 중심으로 이끄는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승만 대통령은 경무대를 자주 시찰했다고 하는데요. 어느 날 이승만이 경무대를 방문했을 때 문 앞에서 경비를 서던 곽영주를 보게 되었죠. 당시 기준으로는 상당한 덩치의 강렬한 인상 그리고 우렁찬 목소리를 가진 곽영주는 이승만에게 강력한 인상을 심어주었고 이후 이승만은 곽영주를 특별히 경무대 경호원으로 발탁했습니다. 이것이 곽영주 인생의 완전한 전환점이 되었죠. 그렇게 이승만의 눈에 든 곽영주는 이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승승장구하기 시작하는데요. 천구백오십 년 그는 경무대 경찰서 경위로 승진했고 불과 일 년 후인 천구백오십일 년에는 경감으로 또다시 승진했으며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내무부 치안국으로 자리를 옮기면서 총경 계급을 달게 됩니다. 또 일 년 후엔 삼십이 세의 나이에 경무대 경찰서장에 올랐으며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마침내 경찰 최고위 계급 중 하나인 경무관에 오르게 되었죠. 그런데 당시에도 총경에서 경무관으로 승진하는 데는 보통 칠 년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곽영주는 경위에서 경무관까지 칠 년 만에 올라버렸죠. 물론 당시에는 경정 계급이 없었고 일본군 군조 경력이 있어서 순경부터 시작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했다 하더라도 이것은 파격 중에 파격 인사였습니다. 공무원 사회의 인사 원칙을 완전히 무시한 초고속 승진이었죠. 경무대 경찰서장이 된 곽영주는 단순히 대통령의 신변을 보호하는 역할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승만의 총애를 믿고 본격적으로 월권 행위를 시작했죠. 우선 그는 고향 선배인 이정재를 적극적으로 비호했습니다. 이정재는 당시 유명한 정치 깡패였는데 곽영주와는 이천 출신 동향인이었고 서로 잘 아는 사이였죠. 곽영주는 이정재가 어떤 문제를 일으키든 무조건 그의 편을 들어주며 사건을 무마시켜 주었습니다. 심지어 이정재가 경찰에 신고를 당해도 체포되지 않았고 오히려 신고한 사람이 잡혀가는 황당한 일이 벌어지기도 했죠. 지금으로 따지면 대통령 경호실장이 행정부의 사사건건 참견을 해대는 심각한 수준의 월권 행위를 저지른 셈이었습니다. 거기다가 곽영주는 군 장교들의 진급 심사에까지 참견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으로 치면 대통령 경호실장이 국방부 인사에 개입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죠. 심지어 그는 해당 장교의 능력이나 업적보다는 본인이나 가족의 생각과 사상을 더 중요하게 따졌다고 합니다. 불온분자를 색출한다는 명분이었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는 수단이었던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곽영주가 이런 식으로 태클을 걸었던 사람 중에 두 명의 유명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은 김익렬 장군이었고 다른 한 명은 바로 박정희였습니다. 김익렬은 제주 사삼 사건 당시 무분별한 경찰의 진압에 회의를 느끼고 빨치산과 일시 휴전을 맺었던 인물이었죠. 곽영주는 이를 문제 삼아 그를 공개 석상에서 면박을 주고 끌어냈습니다. 그 결과 김익렬은 천구백오십 년대 내내 좌천되어 지냈죠. 그리고 박정희의 경우는 더욱 복잡했습니다. 박정희의 형인 박상희가 사회주의자였고 박정희 본인도 남로당에 가입했던 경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곽영주는 당연히 이를 문제 삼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던 김정렬과 백선엽 장군이 나서서 박정희를 적극 옹호했죠. 박정희는 만주군관학교를 졸업하고 일본 육군사관학교에도 다녔으며 해방 후에는 광복군 평진지대 중대장으로 복무한 경력이 있었기에 창군기 국군을 구성한 세계 파벌, 즉 광복군, 일본군, 만주군 인맥을 모두 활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박정희는 곽영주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진급에 성공할 수 있었죠. 하지만 곽영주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박정희의 남로당 경력을 문제 삼아도 통하지 않자 이번에는 박정희의 이혼 경력을 들고 나왔죠. 그는 박정희와 김호남의 이혼 사실을 어디선가 알아내서는 박정희의 여자관계가 문란하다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개인사까지 들춰내며 인신공격을 한 것이죠. 이 모든 일들로 인해 곽영주와 박정희 사이에는 깊은 앙금이 생겼고 이것은 훗날 곽영주의 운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권력을 휘두르다 보니 사람들 사이에서 곽영주를 부르는 별명이 생겨났는데요. 바로 부부통령 그리고 곽박사였죠. 부부통령이라는 말은 대통령 다음가는 권력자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곽박사라는 별명은 이승만 대통령이 자신의 박사 학위를 자랑스러워하며 이박사라 불리길 좋아했던 것에서 유래했다고 하죠. 그런데 정작 곽영주는 박사는커녕 학사 학위도 없었는데 말입니다. 하지만 이승만의 총애만 있으면 무엇이든 가능했기에 학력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죠. 당시 치안국장조차 일개 경찰지구에 불과한 경무대 경찰서원들이 스스로를 특권층으로 착각하고 경찰 계통을 문란하게 만들었다고 비판할 정도였습니다.
곽영주와 경무대 경찰서 사람들은 자신들의 권한을 훨씬 넘어서는 권력을 휘둘렀던 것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런 대통령 경호 책임자의 월권 행태가 곽영주에게서 끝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훗날 사공화국의 차지철, 오공화국의 장세동 등으로 이어지면서 하나의 패턴처럼 반복되죠. 그러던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부정선거로 얼룩진 선거가 치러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했고 사월 십구일 대규모 시위가 일어났죠. 화난 학생들과 시민들이 경무대 앞까지 몰려오자 이때 곽영주는 치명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위대에 발포 명령을 내렸던 것이죠. 서대문 앞 총격 사건 그리고 이기붕 자택 앞에서 벌어진 발포 사건이 모두 그의 직접 명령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이때 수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목숨을 잃었죠. 곽영주는 이를 폭동 진압이라고 정당화했지만 국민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시민과 학생들의 분노는 더욱 폭발하고 말았으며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이승만 대통령은 사월 이십육일 하야를 선언하게 되었죠. 그리고 곽영주의 권력 기반도 완전히 무너졌으며 사월 삼십일 그는 사표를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는데요. 곽영주는 사월 십팔일에 있었던 고려대학생 피습 사건의 배후로 지목된 것이죠. 정치깡패 임화수가 주도한 이 사건에 곽영주가 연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다가 경무대 앞 발포 명령의 책임도 물어야 했으니 그는 곧바로 구속되었고 재판을 받게 되었죠. 그렇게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십삼일 곽영주의 재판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그는 병을 핑계로 들것에 실려 나타났습니다. 급성 간염과 위궤양이라는 진단이었죠. 그렇게 재판은 십구일로 연기되었고 다시 이십육일로 미뤄졌습니다. 그러다 결국 성모병원에서 재판이 열리게 되었고 그는 권리행사방해 혐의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죠. 생각보다 가벼운 형이었습니다. 그렇게 깜빵에 갇히게 된 곽영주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집니다. 바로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박정희를 중심으로 한 군사정변이 일어났고 군사정부는 혁명재판소를 설치한 뒤 구정권 인사들을 재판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곽영주도 다시 법정에 서게 됩니다. 이번에는 정치깡패 비호, 권력 남용, 그리고 사일구 혁명 당시 경무대 일원 발포명령의 책임을 물었죠. 그렇게 결국 사형을 선고받은 곽영주는 천구백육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최인규, 이정재, 임화수, 신정식과 함께 교수형을 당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에 대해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건 박정희의 복수가 아니냐는 소문이 돌았는데요. 하지만 사일구 혁명 당시 경무대 앞 발포명령만 해도 사형을 받기에 충분한 죄였으며 장충단 집회 방해 사건 은폐, 정치깡패 비호 등 그가 저질렀던 권력 남용의 사례는 차고 넘쳤습니다. 결국 곽영주의 사형은 박정희의 개인적인 복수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쌓아온 죄악의 대가였던 것이죠. 독특한 점은 십일육 사건 당시 차지철이 추하게 화장실로 도망갔다가 결국 잡혀 사살당한 것과 달리 곽영주는 끝까지 이승만에 대한 충성심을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이승만이 하야한 후에도 변함없이 그의 곁을 지켰죠. 하지만 그 충성심은 민주주의 국가의 대통령이 아니라 마치 조선시대의 왕에게 하던 충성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대착오적인 우충은 이승만의 눈을 가렸고 권력 남용과 국민 탄압으로 이어졌던 것이죠. 사일구 혁명 이후 구속되었을 때 곽영주는 끝까지 제대로 된 반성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깡패를 두둔한 적도 없고 부패를 일삼지도 않았다고 주장했죠. 자신이 한 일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끝까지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이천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 천구백육십일 년 교수대에서 생을 마감한 곽영주. 그의 인생은 어둡고 혼란스러웠던 당시 대한민국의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네요.